실천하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남의 일을 할 때 남과 나를 구별하지 않고 진실한 마음으로 일하고, 친구를 대할 때도 변하지 않는 믿어온 마음으로 똑같이 대하고, 하루도 빼놓지 않고 선생님의 가르침을 익힌다면 이것이 진리를 얻는 세 가지 방법이다. 논어강설 이기동 교수님의 어필을 성공했습니다. 어, 여기서 이제 세 가지가 나오는데, 음, 진실한 마음, 충이죠. 그리고 믿어온 마음, 믿을 신, 신뢰할 신자죠. 그리고 익힐 습자가 또 나옵니다. 음, 익힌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어, 생활 속에서 늘상 음, 행하는 것을 말하겠죠. 익힌다는 것은 배운 것을 실천하는, 실천하는 것이 되겠죠. 배우기만 하고 실천하지 않으면 진정한 그 앎이 아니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. 이상으로 김샘의 행복한 공동체 이야기 논어 학이편 삼 장 사 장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.